내가 뭐 돈이 많건 아니면 돈이 적건 간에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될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쵸.
그러다가 이렇게 다니시다가 어, 수익형 호텔은 뭐지?
네. <laughs> 어.
어, 분양권 호텔 이거 뭐지? 라고 뭐 여쭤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 바로 만나보시는 지금 보시는 이런 라마다 서귀포가 그런 분양형 호텔인데요.
네.
좀 쉽게 설명해 드린다면 마치 오피스텔을 고객님이 구매하시는 것처럼 나의 소유가 된다는 거, 내 재산이 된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오피스텔 됐든 아파트가 됐든 고객님들이 만약에 구입하시면은 뭐 몇 동, 몇 호, 그죠?
네. 음, 그쵸.
뭐 천백십일 호, 뭐 천백십일 호, 뭐 이렇게 내가 아예 그 객실 자체를 분양받는 거다.
<laughs>
내 소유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뭐 전문가분께서도 저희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희도 이제 개념에 대해서 알았는데 개별 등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재산권 분리가, 재산권 이제 행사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행사가 가능한 거죠. 그쵸. 맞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브랜드 자체가 전 세계 칠천삼백여 개에 있는 라마다 바로 그 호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욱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
와. 네. 아마 보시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어차피 저희 모델하우스 있습니다. 룸 컨디션도 직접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제주도 내에서도 이런 룸 컨디션을 가진 곳이 과연 또 얼마나 또 있을까 고객님들 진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자, 일단은 특급 체인 호텔의 어떤 그런 품격들을 갖추고 있는 어, 서귀포 라마다 호텔 모델하우스 직접 한번 보시면서도 이해하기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러면서도 어떤 수익성에 있어서 고객님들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 텐데 저희가 뭐 이 시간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풀어드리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고객님 직접 친절한 상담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밑에 보이시는 예약번호 쪽으로 고객님의 소중한 번호, 관심의 표현만 이 시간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모델하우스에도 직접 안내도 해드릴 테니까 남은 시간 확인해 보시면서 고객님 소중한 번호만 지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I don't lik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Uh-oh. So good it hurts. I don't want it. I gotta, gotta have it. Uh-oh. When I can't find the words, I just go. I don't like it. No, I love it. I don't like it. No, I love it.
All out, turn the beat up. Hey, now I'm glad to meet ya. Turn up, girl, blow the speaker. Yeah, think about it now, blow the speaker. I'll speak louder, let's get wild tonight. Billionaire bottles, we just out. I'm like, ain't no problem, all my wrongs are right. All right, all right. I don't like it, I love it. I got another in my budget.
네, 아, 오늘 뭐 주말 저희 밤을 맞아서 호텔의 모습들을 이렇게 보시면서 이게 도대체 뭔가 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쵸.
오늘 저희가 이 제주도에 위치한 라마다 호텔 분양권 소개 방송으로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호텔 분양권 요즘 보면서 참 많이 볼 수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개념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분들에게 하나하나 저희보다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음. 네. 음.
고중환 박사님께 가장 궁금한 것부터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요즘 뭐 뉴스를 보면 부동산 시장이 들썩인다는 이야기도 많이 보고요.
네.
뭐 호텔 분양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는데 기본적인 개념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분양형 호텔, 수익형 호텔 이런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분양형 호텔이란 호텔 객실을 일반 투자자에게 분양을 하고 개별 등기, 구분 등기를 한 후에 호텔의 운영 수익금을 투자자에게 되돌려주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을 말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 분양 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고 부동산 회복 조짐이 아주 뚜렷한데요.
음. 네.
네.
여기에다가 일 퍼센트 초저금리 시대의 진입으로 인해서 시중에 팔백조가 넘는 이런 부동자금들이 주식시장과 더불어 비교적 안전지, 안전자산인 수익형 부동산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상가나 오피스텔, 분양형 호텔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그 사십, 오십 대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주부 등 이렇게 은퇴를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예, 은퇴 자산 설계를 계획하잖아요. 예, 이런 분들이 예, 새로운 수익형 부동산의 틈새 상품으로 부상하고 있는 분양형 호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네.
네.
아마도 그 소액 투자가 가능한 데다가 안정적 수익이 좀 기대가 되고,
음. 네.
네.
또 상가나 오피스텔보다는 임차인을 확보한다든지 이걸 관리한다든지 하는 관리 부담이 적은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으로 분석이 됩니다.
네. 자, 저희가 이 호텔 분양권에 대해서 이렇게 개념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이 호텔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부동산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아무래도 입지가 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네.
근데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에 위치해 있네요. 이 제주 하면은 또 이제 장점 어떤 게 있을까?
네. 그래서 우선 이제 관광 호텔, 이 분양형 호텔도 이제 부동산이기 때문에 입지 조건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이게 궁금합니다. 예. 네.
부동산은 뭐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라는 말이 있는데, 관광 호텔의 입지 조건으로서는 역시 바다나 산이나 이렇게 관광 자원이 좀 풍부해야 되죠.
네.
네.
예, 그리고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 관광 자원과 인프라가 좀 풍부해야 되고요. 이 무엇보다도 사계절 휴양지의 조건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기후변화가 많아가지고 사계절 내내 이렇게 휴양지 조건을 가진 곳은 사실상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많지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네.
네.
번째는 우리나라는 이제 내국인 관광객보다는 사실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얼마나 꾸준히 증가하는 지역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예를 들면 음, 홍콩이나 싱가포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제 관광 명소이기 때문에 관광 호텔의 입지로서는 최적의 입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네.
제주도 같은 경우는 특히 관광객이, 외국인 관광객이 작년도에는 전년 대비 약 사십삼 퍼센트나 급증을 했고요.
네.
네.
이천이십 년경에는 천팔백오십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사계절 휴양지로서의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광 호텔의 미래 전망은 비교적 밝다고 분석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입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전문가분께.
네.
그러면 이제 라마다, 함덕과 서귀포에 위치한 라마다 대표님이 직접 나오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위치에 이 호텔을 딱 둔 또 이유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방금 이제 전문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주도가 제가 일주일에 약 한 오 일을 방문을 하는데
네.
어.
어.
제주도는 사계절 중에 극성수기가 있고요.
네. 네.
비성수기, 성수기, 그
네.
네.
어.
다음에 비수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일 년에 비수기라고는 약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네.
네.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고요.
음.
근데 이제 그곳에서도 서귀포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아시는 대로 서귀포 중문단지가 있고 또 서귀포에 지금 최근에 지금 준공되고 있는 정부종합청사가 아홉 개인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국세청이라든가 주류통제국 같은 정부종합청사인 혁신도시 바로 앞에는 바닷가 쪽으로는 강정항이 있어서 강정항으로는 앞으로 크루즈가 들어와서
네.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죠. 이제 관광지이기 때문에 관광지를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비즈니스 출입으로 비즈니스 업무상 오셨다가 머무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것이 호텔로서 아주 좋은 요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곳에 위치를 했고요.
네. 네. 어. 네. 음.
또 호텔의 위치를 잡았을 때 결국은 제주도 그러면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조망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호텔은 이 층부터 어, 삼면으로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네. 네.
네.
위치를 잡았고요. 삼면이 바다다 보니까 한 면은 아무래도 한라산 쪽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한라산 조망을 바라볼 때에는 또 거기서 장점을 조금 살린 게 한라산 조망을 바라보실 때는 욕조에서
네. 네.
네.
반신욕을 하면서 힐링을 하시라고 부대시설로 어, 객실마다 욕조를 집어넣습니다.
아. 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위치적인 여건에서는 제주도를 방문하셔서 서귀포를 방문하셔서 타 호텔보다는 차별화된 마케팅과 설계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도 실제로 모델하우스에 방문을 해서 어, 전체적인 뭐 조감도뿐만이 아니라 안에 어떤 모습인가 룸 컨디션도 참 많이 봤어요.
네. 네. 그쵸. 네, 지금 보시는 이 서귀포 라마다의 룸 컨디션 자체가 윈덤사와 함께 이렇게 맺어진 그 사이즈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깔끔한 느낌, 모던한 느낌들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안에서, 방 안에서 뭐 반신욕을 즐기면서 한라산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네. 네. 부대시설.
예,
네.
있다면서요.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놓쳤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제 룸에서는 룸 컨디션으로 바다 조망을 바라볼 수 있게 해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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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저게 설계 변경을 해가지고 십 층이 원래 룸이었던 것을 룸 삼십 개를 빼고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피트니스와 사우나를 집어넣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 사우나에서 제주도만의 특성을 누릴 수 있게끔 해놨고, 바로 밑에 층 구 층에다가는 또 바다를 바라보면서 테라스에서 와인 파티도 하고 계절에 따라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어.
네.
그때그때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부족함이 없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공유 공간을 준비했습니다.
음. 야. 그냥 뭐 듣고만 있어도 막 힐링을 막 가서 쉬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보시면서 아, 수익형 호텔이다 보니까 입지라든지 이런 부대 시설, 호텔의 컨디션들 하나하나 저희가 이제 화면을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네. <laughs> 그러게요. 네.
근데 중요한 건 그러면 내 돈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 건데 나는 돈이 많지 않은데 나는 좀 목돈을 투자해도 괜찮은 걸까? 도대체 비용이 어떻게 되는 거야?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예, 객실 타입에 따라서 이제 조금 차별
네.